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중국에서의 테슬라 내수 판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의 테슬라 중국 판매량은 이천육백 대로 올해 최악의 주간 판매량 수치가 나왔는데요. 이 전주도 오천칠백 대로 좋지 않았으며 최근 만 이천팔백 대를 찍은 이후 급격하게 중국 주간 내수 판매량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테슬라가 중국에서 수요의 문제가 크게 생긴 것처럼 떠들어대는 보도가 분명히 나올 것인데 이런 퍼드 기사는 무시해도 좋을 듯 싶고요. 테슬라의 주간 판매가 좋지 않게 나온 기간은 대부분 중국의 설 연휴 기간이었으며 공장의 생산 업그레이드를 위해 가동을 임시 중단하기도 하여 판매 수치가 급격하게 떨어진 것입니다. 이제 다시 정상화되어 배송을 시작했고요. 중국에서의 수요 문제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또한 테슬라가 중국에서 본격 내수 판매에 집중하는 달은 삼월이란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테슬라는 중국에서 오토파일럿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와 소프트웨어 큐에이 엔지니어를 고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직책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에 제출된 라이선스에 따라 지역의 완전 자율주행 베타를 제공하는 데 있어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회사는 올해 fsd 중국 진출을 위한 일환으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고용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지고요. 테슬라 스코프는 올해 상반기에 중국에서의 대대적인 fsd 배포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매우 활발하게 fsd 십이가 확장되고 있는데 이제 일반인 전체 배포의 문이 크게 열릴 것 같으며 추후 중국에서도 배포가 시작된다면 얼마나 많은 중국의 테슬라 소비자들이 에프에스디를 채택할지가 기대됩니다. 올해는 테슬라에 있어 에너지 수익의 볼륨과 서비스 부문의 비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